까꿍. 와니티비예요, 여러분. <laughs> 아, 근데 오늘은 먹방이 아니에요. 먹방이 아니고, 어, 제가 원래 그 본업이 라면 먹방러잖아요. <laughs> 부업이 이제 세무사인데, 오늘은 이제 세무 얘기, 세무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 있고, 어, 주제로 뭘 해볼까 고민하다가, 어, 원천징수 제도 중에 이제 부가세. 어, 가끔 이제 제가 한 일 년인가 이 년 전에 그, 그 진경님 채널에 나가가지고 원천징수 제도, 뭐 은행 관련된 거, 그 다음에 근로소득 이렇게 설명했는데, 또 그때 또 반응이 좋았고, 그때 이제 여러 개 또 요청이 있었어요. 댓글에 뭐 부가세도 해주세요, 뭐, 뭐 사 대 보험도 해주세요, 뭐 이, 이런 게 이제 기억이 나가지고 오늘 한번 부가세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왜냐면 살면서 우리가 부가세를, 그러니까 이제 콜라를 샀어. 그럼 부가세가 이제 포함되어 있잖아요. 이걸 왜 내는지를 이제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사업자들, 우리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부가세를 내는 그 어떤 원리? <laughs> 그걸 한번 설명드릴 거니까 그냥 편하게 이렇게 커피 마시면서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나름 제가 준비, 원래 이제 강의 같은 것도 좀 하니까 그 강의에서 이렇게 좀 발제를 해왔어요. 어, 한번 해보면, 그, 어, 그, 그래도 원천징수 제도를 설명할 때 은행 그 이자 소득 가지고 설명을 해야 조금 그래도 이해가 빠를 것 같아가지고 그 설명을 한번 더 해볼게요. 물론 이거 아시는 분도 있고, 뭐 제가 이런 강의를 좀 몇 번 했으니까 들으신 분도 있겠지만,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아, 그리고 이, 이 영상의 목적은 약간, 약간 초등학생, <laughs> 이 세금 초등학생, 그러니까 초등학생의 어떤 눈높이에 맞춰서 <laughs> 네, 하는 어떤 영상이니까, 어, 나는 이거 다 알아 하시는 분들은 굳이 뭐, 아, 그냥 빨리빨리 이렇게 지나가셔도 무방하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예를 들어서 이제 예금자가 은행에 한 일억을 예금을 했어요. 그러면 연 이자율이 한 일 퍼센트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뭐 요새 이제 이자가 좀 높잖아요. 근데 이제 계산하기 편하게 일 퍼센트로 가정하면 이자가 이제 백만 원인데, 그리고 이제 이 사례는 지금 컴퓨터가 없는 세상이야. <laughs> 뭐 예를 들어서 뭐 되게 오래전 컴퓨터 없는 시대에 은행이 이자 소득으로 예금자, 예금자가 이제 받고 백만 원을 받고 나서 이제 국가는 이자 소득이 생기면 법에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이자 소득이 생기면 국세 십사 퍼센트와 지방세 국세의 십 퍼센트인 일 점 사 퍼센트를 내세요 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두 개 더하면 십오 점 사 퍼센트잖아요. 그러니까 십오 점 사 퍼센트니까 백만 원에 십오 점 사 퍼센트면 십오만 사천 원을 이자소득이 생겼으면 내세요 라고 돼 있는 거예요. 왜 십사 퍼센트와 지방세 일 점 사 퍼센트냐 라고 물어보시면 그냥, 그냥 정해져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그 이제 뭐 은행에 이제 예금을 하고 예금적, 예금자가 이제 이자 소득을 받고 이제 연말에 달려가는 거죠. 내가 이제 이자 소득이 생겼으니까 국세청에 달려가면 이제 이자 내로, 어, 저기 뭐죠? 소득 세금 내러 왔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마 그 국세청이 아마 미어 터지지 않을까요? 그래서 우리 왜 보통 은행 가도 대기번호 한 오, 다섯 명만 있어도 엄청 시간이 <laughs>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그러면 이제 행정마비 막 이렇게 국가가 운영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약간 정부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은행이 예금자한테 백만 원을 주지 말고 아까 십오만 사천 원이라고 했죠. 십사만 하고 십사만 원하고 지방세 일 점 사만 원을 더해서 십오만 사천 원을 은행이 미리 떼는 거죠. 그러면 예금자는 팔십사만 육천 원만 받는 거야. 예금자가 백만 원을 받아서 십오만 사천 원을 국가에 납부하나, 은행이 십오만 사천 원을 미리 떼고 그냥 팔십사만 육천 원을 예금자 주머니에 넣나, 예금자 입장에서는 그냥 팔십사만 육천 원만 받으면 돼요. 그리고 은행은 십오만 사천 원 남겨놨잖아요. 그리고 어떤 특정한 시기에 여기 국세청에 어, 예금자, 예금자 A가 이자소득이 백만 원이 생겼고요. 세금 십오만 사천 원을 납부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국가 입장에서는 어, 이 사람의 이자소득 백만 원에 대한 신고도 들어왔고 그다음 세금도 들어왔기 때문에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세 사람이 등장하죠. 예금자, 은행, 정부. 정부도 이자소득 신고가 들어와서 만족. 예금자도 이제 원래 본인이 신고도 해야 되는데 은행이 대신 해줬으니까 만족. 어쨌든 예금자는 팔십사만 육천 원만 받으면 되니까 은행이 조금 약간 조금 번잡스러울 수는 있는데 어쨌든 은행은 이제 이런 걸 할 수 있는 조직이니까 은행은 신고도 하고 대신 납부도 한다. 이제 요게 이제 은행 어떻게 보면 이자 소득의 원천 징수 제도예요. 그러니까 이제 국가가 뭐 보통 이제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국가가 A, 그러니까 각각 개인의 이자 소득을 어떻게 알 수 있지? 이제 이걸로 아는 거예요. <laughs> 그럼 여기까지 이제 이해, 이해하셨다고 보고, 음.
이제 부가세 설명을 해볼게요. 부가세도 똑같아요. 등장인물은 세 명이에요. 정부, 소비자, 이제 뭐 사업자, 이제 뭐 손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편의점을 얘기 들었는데, 우리 이제 부가세, 아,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삼 대 세목이 있는데요. 가장 큰 세 개 세목이 부가세, 법인세, 소득세예요. 부가세는 물건을 소비를 하면 거기에 십 퍼센트를 부가세로 내세요라는 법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이제 컴퓨터가 없는 세상으로 쳐볼게요. 제가 소비자가 편의점에 가서 어, 콜라가 예를 들어서 천 원이라고 치면 콜라 주세요 라고 이제 천 원을 주고 콜라를 받아와서 그 자리에서 콜라를 꿀꺽꿀꺽 마시고 콜라를 이제 천 원어치 소비한 거잖아요. 그러면 천 원어치 소비했기 때문에 이제 부가세를 갑자기 떠오르는 거야. 아, 내가 천 원을 소비했으니까 그 십 퍼센트인 백 원을 국가에 납부해야 되겠네. 그래서 콜라를 마시자마자 국세청에 뛰어가는 거죠. 뛰어가서 제가 방금 콜라를 천 원어치 먹었는데요. 그 부가세 십 퍼센트 <laughs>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그러면 이제 국가는 아, 네. 그래서 이제 백 원을 받으면 이렇게 이제 운영이 된다고 하면 이제 엄청난 혼란이 있겠죠. 모든 사람들이 소비할 때마다 다 국가 달려가서 이제 부가세 납부해야 되면 이게 말이 안 되니까, 아까 이제 은행이랑 좀 비슷한데 그 편의점, 그러니까 물건을 파는 사람한테 그 역할을 좀 주는 거예요. 아, 편의점 사장님, 물건값 콜라를 누군가 살 때요, 부가세 백 원을 더 받으세요. 요렇게 한번 제도를 바꿔보는 거예요. 요게 바로 요 얘기입니다. 소비자는 자, 원래는 콜라값 천 원만 줬었으면 되는데 거기에 십 퍼센트를 더 얹어서 편의점 사장님한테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콜라를 받았고 콜라를 꿀꺽꿀꺽 마시고 사라지는 거예요. 그럼 편의점 사장님 입장에서는 콜라값 천 원하고 부가세 백 원을 받았죠. 이 부가세는 어, 편의점 사장님의 돈은 아니고 임시로 맡아두는 거예요. 임시로. 네. 꼭 물론 <laughs> 내 돈 가치처럼 내 돈처럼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편의점 사장님은 콜라값 천 원과 부가세 백 원을 받았고, 그리고 나서 어, 부가세 신고 기간에 사업자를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부가세를 신고하는 기간이 있거든요. 뭐 개인 사업자는 육 개월에 한 번, 그리고 법인 사업자는 삼 개월에 한 번씩 하는데, 어쨌든 그 신고 기간에 아, 제가 콜라를 천 원 팔았고요. 그리고 그에 따른 부가세 백 원을 납부하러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납부까지가 되면 국가 입장에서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원래 소비자가 납부해야 되는 천 원도 들어왔, 아, 백 원이 들어왔고요. 세금으로. 그 다음에 아, 편의점 사장님이 이번에 콜라를 천 원어치 팔았구나를 인지하게 되는 거죠. 네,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laughs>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런데 이제 생각을 해보면, 어, 편의점 사장님도 사실은 직접 콜라를 만드는 게 아니니까 도소매 업체에 콜라를 사온 거죠. 그게 예를 들어서 육백 원이다. 뭐 요 그림을 보시면 이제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편의점 사장님은 콜라를 살 때 육백 원을 주고 콜라를 받아오는 거예요. 도소매한테. 그리고 당연히 육십 원을 똑같이 주는 거예요. 그럼 도소매 업체 입장에서는 콜라값 육백 원을 받고 부가세 육십 원을 받은 거죠. 뭐 도소매 사업하신 분도 이것도 부가세 신고를 하겠지만, 오늘의 중심은 이제 편의점 사장님 중심으로 얘기를 할 거여서, 그럼 편의점 사장 입장에서는 콜라를 도소매 입장으로, 아, 도소매 업체에서 콜라를 육백 원어치 사왔고, 그럼 소비자한테 천 원을 받았으니까, 어, 이익 기준으로는 매출 천 원, 매입 육백 원, 이익이 사백 원 남는 거고요. 부가세 관점에서는 내가 받은 부가세가 백 원, 그 다음에 내가 지불한 부가세가 육십 원, 그래서 그 차액이 사십 원이 발생돼서 요 사십 원만 국가에 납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신고하고 납부를 하면 정부 입장에서는, 국가 입장에서는 이게 이제 다 정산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편의점 사장님도 부가세 신고하고 소비자는 부가세를, 어, 납부하고, 그러니까 편의점 사장님한테 드리고, 도소매 입장에서도 똑같이 신고를 하면 아마 이게 이제 한 건, 이 지금 편의점 사장님의 이 거래만 이해해서 그렇지 아마 대한민국의 부가세 관련된 것들이 다 정리가 돼서 그날 이제 싹 <laughs> 세금이 걷힐 겁니다. 요게 이게 부가세 제도예요. 네. 어렵지 않죠. 네. 우리가 왜 그 부가세라는 거를 사실은 우리가 이미 우린 세금을 많이 내고 있다. <laughs> 우리가 모든 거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김밥 하나를 먹더라도 거기에 다 부가세가 포함이 돼 있고요. 뭐 지금 제가 뭐 커피를 마셨어. 여기 다 부가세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부가세 십 퍼센트를 내면서 살고 있다. 다만 내가 직접 내는 게 아니라 내가 그거를 소비하는 그 사장님께서 또는 그 대표님께서 대신해서 납부하고 있었다. 이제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이렇게 보면 이제 부가세가 이해가 되신 것 같고, 제가 한 요거 한 십일 분 찍었네요. 네. 아, 그리고 어, 제가 이제 아까 조금 더 얘기를 해드리면, 개인 사업자는 사실은 어, 그러니까 이제 부가세라는 개념을 이제 지금 이해를 하셨으면, 물론 이제 당연히 원래 다 알고 계셨겠지만, 부가세는 사실은 내가 잠깐 맡았다가 납부를 하기 때문에 이게 원래는 내 돈이 아니라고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제 통장에 같이 돈이 들어오다 보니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 돈을 이렇게 쓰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면 뭐 갑자기 재료비를 줘야 되는데 통장에 어쨌든 부가세 포함된 게 있으면 그걸 나가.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운영을 하다 보면 부가세 신고 기간에 부가세를 낼 돈이 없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좀 약간 난감하니까 보통 이제 이럴 때는 뭐 부가세 통장을 따로 만-, 마련해 놓고 운영하시면 좋은데 이게 사실 말이 쉽지, 쉽진 않거든요. 근데 어쨌든 요렇게 운영을, 자금 운영을 하시면 조금 그래도 부담이 덜 할 수 있다. 그리고 음, 부가세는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어, 일 년에 두 번인데 일월부터 유월까지에 대해서 칠월 이십오일 날 신고하고요. 칠월부터 십이월까지에 대해서 그 다음 연도 일월 이십오일 날 신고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법인 사업자는 일월, 법인 사업자로 만약에 부가세 신고한다고 치면 일월부터 삼월에 대해서 사월 이십오일 날 신고하고, 그 다음에 사월부터 유월까지에 대해서 칠월 이십오일 날 신고, 그 다음에 칠월부터 구월, 그러니까 삼 분기는 시월 이십오일, 그 다음에 사 분기는 그 다음 달 이십오일 날 신고하고 납부까지 한다. 이렇게 보시면 큰 틀은 부가세에 대한 아주 큰 틀은 한번 간략하게 이제 이해하셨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사실은 부가세를 납부하는 그냥 과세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면세 제도도 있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아까 물건을 소비할 때 십 퍼센트가 붙다, 붙는다 그랬잖아요. 근데 물건을 소비할 때 십 퍼센트가 붙지 않는 상품도 있어요. 어, 이걸 이제 면세 제도라고 하는데, 어, 이게 뭐가 있냐면 가장 이제 대표적인 게 쌀. 쌀은 어, 과세가 아니고 면세를 하거든요. 뭐 그거에 대해서는 뭐 다음에 또 제가 기회가 되면 설명하겠지만, 어쨌든 다 십 퍼센트가 붙는 게 아니라 십 퍼센트가 안 붙는 상품도 있다. 이제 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마트나 이런 데 가서 우리가 이제 영수증을 받아보면 우리가 쌀도 살 수 있고 과자나 이렇게 커피를 살 수 있는데, 과자랑 커피에는 십 퍼센트가 붙고요. 쌀에는 십 퍼센트가 안 붙어 있는 그 영수증을 이제 보면 딱 나와 있어요. 그래서 거기는 부가세가 없다. <laughs> 그리고 우리가 항상 거래를 할 때 부가세가 포함된 거래냐 아니냐를 항상 구분하셔야 돼요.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가끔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 보면 가격 책정할 때 부가세를 항상 생각 안 하세요. 근데 거기서 큰 낭패가 있거든요. 요런 얘기는 다음에 이제 차근차근히 제가 영상 많이 찍을 거니까 그때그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뭐 첫 시간인데 너무 또 깊게 들어가면 다들 또 <laughs> 도망가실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조금 약간 이 정도는 좀 알고 가자, 상식 이렇게 한번 그런 차원에서 설명을 했으니까 편하게 한번 이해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 자주 이제 뭐 이런 이런 저런 얘기 들고 올 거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는 사랑입니다. <laughs> 세심이 여러분 지금까지 봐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안녕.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